저희 아버지는 저한테는 굉장히 무서운 아버지였어요. 항상 아버지 하면 떠오르는 게 추억도 아무리 더듬어도 그닥 생각이 떠오르질 않아요. 그런 아버지 엄하고 항상 나한테는 무서운 아버지 그렇게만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아버지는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버지를 기억하면서 아버지 산소에 가서 계시면 좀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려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밖에 봄비가 내리고 있어요. 저는 비를 좋아해서 오늘 기분이 너무 상쾌한데요. 아, 너무 좋아요. 깨끗이 씻어내릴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씻어내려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아, 지금 차에 왔어요. 이제 일산 가려고 어, 지금 이제 출발하려고요. 아, 비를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아,
여기 날씨도 너무 좋네요. 어제 비 온 다음에 뭐야 이렇게 화창할 수가 없어요. 아우, 아버지가 참 복이 많으세요. 오늘 생신이신데요. 토요일인데다가 이렇게 날씨가 좋으네요. 비도 싹 개고 저희 아버지한테 왔어요. 오늘 아버지 생신이어서 지금 일 주년 되기 전에 지금 저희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 만나 뵈고
깔아놨죠.
아버지가 두유를 제일 좋아하셨는데. 응, 응, 깔아놨어? 아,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비 오고 나니까
이렇게 깨끗하고, 응. 아, 진짜 산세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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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인상 좀 이렇게 편하게. 인사 저기 엄마 아는 체스 아버지한테 가봐.
보자 내가
어, 가봐. 그거 놓고 비닐에 놓고.
가만있어. 여기서 내가
응. 주머니 넣어놔. 아버지, 엄마 왔어요. 엄마.
우리 아버지 건강해
음, 그래. 엄마가 좀 기도 좀 해요. 엄마도 안 아프게 좀 해달라고 그러고 아버지.
나도 안 아프게 하고 아이들도 건강해지고 올해 죽을 줄 알았더니
어. <laughs> 아이고.
올해 안
<laughs> 응.
돈을 데려가다.
아, 그래? 어.
아이고, 올해 그 산 사람도 사냐 못하는 게 아버지는 어떻게든 공부가 이거 건강
응, 그래야 되겠다. 아버지 막걸리 한잔 하세요.
딸들이고 아들이고 다 공부하고 있어.
응. 응? 어떤 거? 뭐? 아, 그건 그냥 가져온 거래, 언니.
몰랐네. 밥 안 먹었지?
응.
그건 안 먹었는데. 그러니까 저걸 놀라.
하늘이 너무 진짜.
꽃이 잘 나고
응, 너무
꽃밭으로 왔네.
좋아, 좋아.
정치가
꽃이 그래도 아직 여기 남아있네. 어. 잔디가 어, 때, 어릴 때 쑥 뜯어서 쑥떡 많이 해 먹었잖아, 어릴 때. 그치? 와.
아, 그쪽으로 불이 나나?
야, 쑥이, 쑥이 여기 쑥밭이네, 쑥밭. 이렇게 많네. 아, 좀 있으면 이거 셀 것 같아. 지금이 딱 캘 때야, 그치, 언니?
아니, 지금 저기 저기 뭐야 그 뭐 또 쑥떡 이놈 맛있지.
응, 와. 응. 칼, 칼을 갖고 왔었니?
아니, 칼 있잖아.
응.
우리 엄마 세 개만 칼 또 하나 있잖아.
야. 어, 그러게, 여기, 오늘은 오빠, 그렇게 붐비진 않다. 명절 때가 아니라. 우리는 생일 때 온 거고. 응?
어저께 비 오대 오라고야 비가 안 오고 생활
그니까, 아니, 생일이 토요일이어서, 어, 아버지가 일부러 저기 하신 것 같아.
생활 좋게 하지 날도 좋고.
딱 생일도 토요일이야, 딱. 응, 그래서 다 가족들 다 와가지고 또 아버지 만나 뵙고 가는. 응, 다 나, 떨어진 거야. 응.
부지런하게
이게 제비꽃인가 보다. 어휴, 제비꽃, 제비꽃. 벚꽃에서 꽃비가 내리고 있네요. 와, 꽃비 좀 봐. 꽃비.
한시간 양반
꽃비가 그냥 바람이 살살 부니까 날씨는 춥지도 않는데도 와, 막 비처럼 내리고 있네 지금.
뭐 오냐고 그러고 그냐고 그러고
응. 응, 와, 꽃비 멋있다. 어. 엄마, 아버지 노래 한 곡 하세요. 아버지 좋아하는 노래. 노래 곡목은 낯설은 타향 땅. 응? 아니, 엄마 그러면 낯설 수도 있어. 속이 안 좋으니까.
아, 울어라 기타 줄이야.
응? 울어라 기타 줄이야? <laughs> 나 음악은 잘 모르니까. 어? 응? 엄마 해봐. 내가 따라 해줄게. 응? 낯설어 해봐. 처음에 그거 이렇게 시작하잖아. 해봐, 엄마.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몰라. 못 부를 수도 있어.
내가 죽나?
어, 아니, 모르는 거야, 사람은. <laughs> 그게 모르는 거라니까. 내년에 여기 온다는 보장도 없어.
내년에 요 코로나 올해는 안 죽여야 할 텐데 아파서
확실한 기약이 없어. 응. 예, 엄마 해봐. 처음에 어떻게 해. 낯설은 크게 타향 땅에
타양 땅에 그날 밤 그 처녀가
그날 그 처녀가 웬일인지 나를 나를 못 잊게 하네. 기타 줄에 실은 사랑 그대 사랑 어, 울어라 기나게 나의 기타자.
애기 함께 추억에 나
와, 와, 오동동 그거 오동추 시작.
아따 운바람 했다 내가 아버지 시정 걸렸. 이제 엄마 자 오동도 아니 오동주야 다리바 오동도
오동 오동추야 다리 밝아 오동동이냐. 손뼉쳐 언니. 어,
아니 어련히 우동야
오동동이냐.
아니요 아니요 무정비 나리는 낙상울 소리
아니야 아니요. 오동동 오동동 재미없이
거침이 없이 덕수공방 하는 간장
방 오동동이냐.
아, 아이고 진짜 자나서 걸란가 보다.
아, 박수. 아, 저희 엄마가 노래 너무 잘하세요. 오늘 아버지 생신 때 오셨는데 기분이 너무 좋으신가 봐요. 자, 자식들도 다 오고 엄마가, 예.
아니 앞으로 근데 또 아버지 좋으라고 지정
그러니까 엄마가 많이 업되시고 이제 엄마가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거든요. 아버지 병수발하시고 너무 아버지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예, 고생 많이 하셔서 이제 저희 바람은 아, 엄마가 좀 건강하게 그냥 사셨으면 좋겠어요.
만 원짜리도 안 하고 돌아가셨는데
좀 그러니까 아프지는 않고 좀 마음 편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나 아프지나 나서주고 아 자식들 참 건강을 해주고
남은 여생 그동안.
자식들 어째든지 건강하게 해주고 내 따조가 따서주고 해.
네. 예, 엄마도 지금 이제 아버지 보내시고 좀 그런 마음인데 그래도
아유, 나 아버지 보냈다고 서운하네.
예, 엄마는 하실 거 다 열심히 하셨거든요. 아버지를 위해서 너무 케어도 잘하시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동안. 그래서 엄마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이 있고 그래 저희 자식들도 제대로 저기도 못했는데 엄마가 옆에서 병간호를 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엄- 엄마가 이제 건강 건강히 사실 동안 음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햇빛 쬐려고 햇빛 쬐려고 야단이 났다. 어딘 가지나 되리라.
늦은 가지
눈
우정 세워가노니 또 칭칭 올려서
매연아 볼까.
에히용 봄벌도 보리들이로다.
아,
저기 저물만 흘러 흘러서 가노라.
와, 흘러서 가노라.
잘하자.
와, 박수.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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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아직 박수도 안 치냐.
엄마 최고.
박수를 안 쳐야 되는데.
어, 박수. 야, 엄마 최고다. 아버지 선물했네. 아버지 들었을 거야.
아니, 아버지 선물해 주려고 막 기껏 술 먹으면서 낯선 타양땅만 어떻게 귀가 댕겨먹어.
어, 그니까 살아생전 엄마, 그니까 살아생전 엄마가 많이 아버지 노래 듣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엄마 이제 건강히 하셨으면 좋겠. 다른 건 없고 엄마가 건강히 잘 사시는 데까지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십일월 달도 척차 기원하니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기화자 차차차.
얼씨구나 쉬고 차차차 이화자 좋구나 차차차.
아버지 요거 돈다.
어떤 거?
아버지 이거 이거 응.
어떤 거? 이거 이 노래도요? 처음 들어보는 저는.
아, 이 노래 거시기 저 타양 거시기 저 육순 때가 했어.
어, 낯설은 타향땅만 들어봤네. 아, 아버지가? 와, 엄마 기억하고 계시구나.
기억 어제 저 큰오빠하고 했어 이건.
아, 그니까.
차차차 차차차.
응, 차차차, 차차차.
이 양반 노래 주신 게 노래 불러줘서 좋겠구나.
에, 아버지 진짜 행복한 시간일 것 같아요, 아버지.
좋고 좋 아, 좋고 게 잘해. 자식들도 건강하게 해주고 나도 낫게 해주고 자식들 어쩌든지 건강하게 해주고 나는 그냥 어, 저, 저, 저 철이나 좋고 나서주고 말든지 내년에 데려가든지 알아서.
응, 그니까. 응, 에, 엄마는 거동, 거동 좀 저기 하시고.
내년에 데려가든지 알아서 하라고.
그러면 되지 뭐. <laughs>
아이고 오래 살 것도 아니고.
아, 여기 이제 쑥, 쑥해, 쑥에 이제 빠졌습니다. 여기 이제 아버지 보고 이제 쑥이 너무 여기 좋은 게 많아서. 야, 쑥 좀 보세요. 쑥, 쑥개떡도 해 먹어야 될 거야. 응.
이 그리워도 못 가는
못 보는 신세.
그 하늘 저 산 아래 아득한 철 꿈에 보던 내 고향이 마냥 그리워.
야, 마냥 그리워.
좋다.
짜자자자자 짠. 뭐? 엄마 낯설은 타향땅 해봐.
에이. 낯설은 타향 땅에 그날 밤 그 처녀가 웬일인지 나를 나를 못 잊게 하네.
낯설은 타향땅 그날 밤 저녁아
기타줄에 싫은 사랑 드내기 사랑 울어라 추억의 나의 기타야.
그네 기타요. 자, 자, 엄마, 이거 손.
아비, 아비, 이제 손 풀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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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비가 좋게 해줄 것이, 이제. 아비가 좋게 해줘.
응, 그럼. 엄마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아, 좋은 일만 있어. 아비, 아비 지정고를 불었는데 불도 모르는 사람이.
날씨가 좋고, 벌써 엄마 두 곡 했잖아. 아빠, 아버지 지정곡.
그런 게.
아버지 좋아하시 다 듣고 있어.
응, 그런 게, 그런 게.
그러니까. 아유,
아비가 내가 노래를 본 게 좋대.
엄마가 행복하게 지내시면 돼. 다른 거 없어.
아이, 나 아프니만 좋고 나 소리만 쓰겠는데, 아이고, 징하게다.
어, 그러니까 다른 다른 욕심 필요 없고 이제는 엄마 인생을 달라져 그냥 편하게.
그럼 편안하게 맘먹고 살아.
그게 최고야. 다른 거 없어요.
아니야, 신경 쓸 것도 없지.
자식들도 이제 다 잘 됐, 되니까.
자식들만 편안하면 되지.
응, 그러니까
응.
그게 행복이야, 엄마. 감사합니다. 자.